다래입니다. 용성 3호 다래인데요. 다래가 올해는 많이 열렸습니다. 많은 있고요. 지금 보면 한번 볼까요? 다래가 이쁘게 잘 달렸습니다. 올해는 다래가 많이 달렸습니다. 다래가 지금 보면은 한 3, 4m 커 있고요. 밑에서부터 보면 다래가 조금씩 열리기 시작해서 곳곳에 많이 열린 다래들이 보일 겁니다. 용성 3호 다래로 한 5년 전쯤에, 4, 5년 전쯤에 알게 된 다래고요. 지금은 식재한 지 한 4년? 아니, 4년이 아니고 3년 차. 식재된 지 3년 차. 그리고 본격적으로 열리는 건 올해 처음 수량이 많이 보입니다. 다래나무는 작년에 아주 작았는데 올해 1년 만에 제 손 굵기보다 약간 손가락 굵기보다 좀 굵어졌습니다. 그리고 성장이 왕성하고 암수 구별 없이 한 나무에서 다 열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래를 얼마나 큰지는 좀 더 가봐야 되겠지만 현재 2020년 6월 10일 현재 제 손하고 비교할 때 다래 크기입니다. 요 다래가 아마도 점점 익으면 다래가 알이 차면 나무가 좀 쓰러질 것 같아서 곧 보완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멀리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다래나무가 멀리서 잡아봤습니다. 다래나무가 상당히 커 있고요. 지금 보면 다래나무가 상당히 커 있으면서 지지가 약해서 곧 튼튼한 지지대로 해서 마음껏 뻗어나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용성 3호 다래 소개를 한번 맞춰봅니다. 다래도 우리가 좋은 먹거리로 나올 수가 있죠. 다래 한번 더 잡아볼까요? 제 손하고 비교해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나중에 좀 다래가 약간 기른 형태인데 커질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첫 방송이고 가볍게 한번 방송을 해봤습니다.